잘 더 살아보려고.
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부부가 되지 않을까라는.
좀 더 사이가 좋기 위해서.
<laughs>
앞으로 변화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
우리 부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고 싶고 또 서로를 더 이해하고 사랑하는 가정이 되면 좋겠습니다.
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우리는 여러분 한 팀이에요. 부부는. 하나님이 보실 땐 하나예요. 내가 볼 땐 개체일 줄 모르지만 우리 둘이 갈라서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볼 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가르지 못할지라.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.
그 어떤 강의보다 가장 훌륭해요. 목사님이 삶으로 실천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분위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.
내가 그 사람의 부족한 점을 어떻게 더 채워줄 수 있을까?
와이프한테 했던 행동들이나 어떤 말들을 한 번 더 생각해봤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,
그 장점을 바라보는 도전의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많이 와이프에게 잔소리를 많이 했는데 그동안 기다리면서 참아주는 남편이 돼야 될 것 같고,
뭐 남편한테 잘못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다 생각나게 해주셨고,
제가 먼저 더 순종해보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사람이 한번 들었다고 변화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이게 3기, 4기 열려도 매번 참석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.
아, 사랑해.
여보 사랑해.